야, 혼자 잘한다잉.
그럼 누구 동생이?
이 집? 이 집도?
와, 나 뒤질 뻔. 한 마리, 내 쪽 한 마리 붙었는데?
어, 봐주셔야 되는데?
어, 나 사운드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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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뺄게, 내가 뺄게.
나 그냥 사이 들어와, 들어와.
아니야, 저기 오시면 죽을 거야. 바로 앞에 있어. 컨테이너. 우리 밑에, 우리 밑에.
확인, 확인. 들어왔다.
확인했어.
한 명, 한 명, 한 명. 네.
얘 살짝 오른쪽 가봐.
나 쪽이 없는데? 혹시 내 쪽 담벼락 봐줄 수 있는 사람?
잠시만요. 저 터치 중.
잠깐만요. 연희
어?
응.
씨 터치 중.
어?
어머!
아, 우와.
아,
그 앞에 있는 거 잡았어, 누나?
아니, 안 잡았어.
아니, 못 잡았어.
익숙해.
우와.
아가리 좀 닥쳐줄래?
어, 누나 말이.
야, 너 감 많이 잃었니?
<laughs> 아, 요즘 떨어져 있다 보니까.
<laughs> 감을 잃었구나? 어, 그치? 감을 잃었구나?
근데 이 앞에 있는 애 죽었는데?
여기 일 층 사운드. 어?
확인했어. 그 얘 말고 한 명 더 있을 텐데. 거기 일 층 있다.
왔다. 잡았어. 아, 요 정도 누나 알겠지?
미안, 나 못 봤어.
<laughs>
<laughs>
능선에도 있고, 여기 뒤에 웨어 포인트. 사운드 두 개.
우리 바로 옆집인데? 이거? 어, 왜- 어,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여기, 여기 뚱지. 확인했어? 뭔 말해?
확인. 바로 밖에 있는데 이 새끼.
창문에서 사가.
어, 폭 던진다. 겠냐?
이 집. 그래서 너 능선에 두들겨 만다 얘네.
아, 뭐하냐. 왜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리냐.
누나 나?
음.
나 도박한. 미안, 도박 실패.
기절?
하면 더, 하면 더.
어, 아, 아,
미안해, 도박 실패했어.
어, 어, 우리 친구 모가지가 많이 아파 보이네?
어, 오백 딜 뭐야? 혼자? 잘하네.
익숙해. 익숙해.
담배 한 피울게요.
난, 나 익숙하지가 않은데. 오케이. 드링크, 드링크. 내가 오늘? 네 개째인가?
미안해, 미안해.
빠르다. 응.
근데 짬이 있지.
응? 어, 많이 당했구나.
당연하지.
오케이, 아, 확인했어.
난 내가 낙하산 절대 안 내려. 귀찮아서.
음, 아, 그치. 귀찮지, 귀찮지.
음. 너 혹시 이거 다 있니?
누나는 그러면, 어? 아니, 나,
이거 다 있니?
난 그 정도까지 흑우는 아니어가지고.
나 이거 다 샀어.
흑우네, 진짜. 근데 환불 받을 수 있다며, 개이득이지.
개이득이지.
음, 얼마 질렀어?
나 많이 안 질렀어. 이십사, 이십칠만 원?
이십칠만 원. 한이 옷도 뽑은 거야?
응.
뉴, 뉴진스 옷?
응. 나 이거 해림 뽑은 거야.
아, 아, 누군지 몰라.
나도 뉴진스 처음 알았어, 오늘. 이번에.
음,
아니, 이거 의상도 지금 난리 났잖아, 공카.
그런 걸 잘 안 봐가지고.
그래, 이번에 뉴진스 애들 야한 옷 입히면 안 된다고.
음.